모든 영광은 풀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시고, 우리가 세상에 올 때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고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리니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는 것으로 족한 줄로 알라 하신 말씀과 같이 오늘 이 시간에 새은혜 방송 하나님 축복하시고 마지막 때에 기이 쓰기 위하여 그동안에 많은 연단하고 훈련하여 우리 연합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 위하여 준비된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모여 사오니 주여 축복하시고 각인의 심령 속에 거하셔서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 홍보성 목사님 그동안에 희생하고 뿌렸던 모든 것들이 이제는 새로이 아버지 때가 이르러서 나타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연합하게 해주시고 이제는 작은 자들이 똘똘 뭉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데에 함께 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수고하고 애쓴 모든 자들 위에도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물질을 드린 모든 자들 위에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은사의 영생과 생육번성 충만케 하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먼저 여기 모인 모든 자들 위에, 특히 한국교회의 지도자들과 세계 만방에 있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모든 자들 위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영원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